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셜록이가 왔습니다. 네, 오늘 해볼 챔피언은 top 가렌이고요. 상대 챔피언은 top 사일러스인데 이번 판 룬 같은 경우에는 정복자랑 그때 빈망을 들어줬잖아요. 이번에는 결의를 들어줬고요. 결의를 들어준 이유는 사실상 올라프가 상대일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결의를 들어준 건데, 아니 어디까지 가? 애니가 스턴 넣어주길 바라는 건가 설마? 언제나 말했듯이 사일은 미니언을 최대한 활용해야 됩니다. 그리고 사일의 가장 아픈 건 초반에 역시 E보단 Q거든요. 그 Q를 맞을 때는 되도록 그 끝부분에 맞으면 안 되고 차라리 접근한 게 나아요. 사일 상태로. 상대도 라인 안 밀고 있는데 저도 저 올라프니까 라인을 밀면 안 좋습니다. 별로. 이런 식으로 붙어갖고 괜찮죠. 뼈방패라 나쁘지 않거든요. 딜교는. 아우 진짜 근데 뿌리 부분에 맞아야 되는데 이번 제대로 맞았네요. 너무. 이번에는 맞으면 안 돼요. 지금은 맞으면 안 되고 상대가 2를 찍을 거거든요. 피해주고 또 상대가 너무 사려주네요. 할 게 없는데 미니언 활용해서 이 각을 주지 말아야 됩니다. 그리고 다시 빠져주고 봐보세요. 사일이 저런 식으로 들어오려고 한 거였죠 방금. 이럴 때 미니언을 활용해 주는 게 중요해요. 사일 상대는 가장 끝까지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. 아이고 대포도 쳤네. 아 대포! 아 진짜 대포 너무 놓친다 항상. 다이브는 약간 무리고 사일이 이제 W 피흡도 있기 때문에 피흡의 그 생명 흡수 같은 거죠 어찌 보면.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시고 싸워야 됩니다. 사일 Q 던질 건데 사일도 가렌 2로 최대한 붙어주려고만 하느라 지금 접근을 안 하고 있는 거죠. 아, 뼈방패만 빼네 저걸로 계속. 마나가 많이 빠졌죠? 괜찮아요 이러면. 아우 진짜 해볼만한. 이거 아, 자, 앞으로 접근했어야 되는데 아쉽다.
나이스. 아, 나 주지! 뭐 누가 먹든 상관없죠. 근데 라인도 좋기 때문에 라인 나쁘지 않죠. 라인 못 먹습니다. 이러면 라인 관리만 해주고 끝났네요. <laughs> 라인 끝났죠. 이러면 라인 천천히 관리만 해줄 거예요. 텔 타야죠. 이러면 안 타면 다 타요. 이거 미니언. 집 갔다 오겠습니다. 사이를 킬 한번 따면 되거든요. 성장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상대도 무리하게 안 붙어주네요. 아우, 근데 이거 맞으면 안 돼. 너무 맞았다. 아, 진짜 궁이 없는 게 아쉽네요. 아, 진짜 딜교 못한 거거든요, 가렌 입장에서. 근데 가렌 언제나 말했듯이 가장 사기인 스킬은 패시브입니다. 이 패시브 스킬만 잘 굴려도 손해난 거는 그대로 만회할 수 있기 때문에 잡아주면 되겠죠. 집 갔네. 텔이기 때문에 빨리 밀어주겠습니다. 피해주는 게 중요하죠. 체력 물량 다 빠졌나? <laughs> 이런 식으로 피해주는 게 가장 관건이에요. 네, 올라프가 안 보이니까 살짝 빠져주겠습니다. 굳이 가렌이 체력도 없는데 싸워줄 필요가 없죠. 괜찮은데 이거 올라프만 아니면 딱 제 올라프 있는 무빙이거든요. 우리 팀 지금 정글이 용 쪽에 있다면 올라프는 top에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이러면 뭘 궁을 쓴다고? 올라프 없는데 근데? 올라프 어딨냐? <laughs> 무리하지 않는 겁니다. 이럴 때 당해주면 최악이거든요. top이 이럴 때 사려줘야 돼요. 무조건 들이대는 게 아니라 상대 정글이 지금 안 보이죠? 우리 팀 용을 먹었는데도 이럴 땐 사려주셔야 되는 겁니다. 내가 뭐 압박할 수 있으면 압박하는 건데 사릴 땐 또 사려주시는 게 잘하는 거예요. 물량이 많이 빠졌죠 이제. 다음 턴에 킬각 한번 잡아볼만 합니다. 이러면 궁도 없거든요. 아 근데 이번 거 맞으면 안 되는데 이번 거는 좀 피해줬어야 되는데 맞아버렸네요.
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
다행히도 팀원들이 자주 주고 있긴 한데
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와우, 올라프 놈 진짜 <laughs> 끈질기다 너. top을 많이 봐주네.
과감하게 정의롭게.
이거 와야 될 것 같은데 안 오나? 아니 얼굴이 보였으면 와야지. 역갱인데 100% 이거.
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
되나? 와주니? 싸우야? 아유 근데 올라프 진짜
정의로 심판하겠다.
많이 봐주긴 하다. 어? 너 마나 없잖아. 아 진짜.
두려워 마라.
아 이렇게 많이 봐줘. 나이스죠? 네, 궁도 아끼고 깔끔하게 잡았네요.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.
상대가 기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끄는 최대한 피해주면서 무빙 쳐주면서 싸워주는 거예요.
너 자신을 믿어라.
이제 곧 점화가 돌죠? 점화 돌면 킬각. 아 점화야. 아 좀만. 아
저주받을 악당놈들!
이거 안 가면 올라프 왔다는 건데. 올라프 왔죠 이거. 되나?
전진!
보내고 올라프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무리는 안 하겠습니다. 사일 노텔
데마시아를 위하여!
이런 식으로 딜교 <laughs> 나쁘지 않죠. 근데 이제 집 갔다 왔는데 벌써 3분의 1피 나갔죠? 아, 또 올라프 좀 부르지 마.
영토를 지키기 위하여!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아, 너무 사려주는데? 짜증나기 싫이. 땡겨서
가장 큰 적이다.
Q 한번 더 칠 건데 뭐야?
결코 물러서지 않겠다.
집을 안 갔지만 까볼만 합니다 이거. 딜교 꾸준하게. 아, 근데 마나 거의 다 빠졌거든요 이러면. 또 집 가야 되니 너? 나라 밀어야겠다. 잘가. 안 가면 너 욕심인데 다이브를 쳐지겠습니다. 그러면.
정의다.
아, mana도 없거든요. 나이스.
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예, 승전보 효과죠.
진영을 무너뜨려라!
마지막 top에서 잡아준 덕분에 상대가 완전히 서래를 치겠네요 이젠.
여러분들 항상 생각하세요. 킬 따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갱을 안 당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우리 팀이 딴 데서 잘할 때는. 상대 올 곳이 top밖에 없다면 그걸 알고서 또 당해주면 그건 못하는 거거든요. 이럴 때는 살짝 사려주는 게 좋아요. 뭐야? 안녕.
너 자신을 믿어.
뭐야, 이거 온다고? 저 <laughs> 말파 궁 맞아서 죽을 뻔했는데 이거. 이런 식으로 갱을 흘려주는 게 가장 좋았죠, 이번 판은. 상대가 올라프가 top밖에 올 데가 없었고 또 상대 움직임이 딱 갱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갱을 안 당해주면서 했던 게 팀원들이 밑에서 그나마 성장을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사일 상대도 좋습니다. 물론 초반에 제가 실수를 많이 하는 바람에 지금 게임은 뭔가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지만 그래도 딜량 보세요. 진짜 많이 넣었죠? 한 건 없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킬 보세요. 많이 먹은 것도 아니죠, 가렌이. 근데 딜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에 나오는 거예요. 사일러스는 가렌보다 못 넣었죠. 이게 물론 우리 팀들이 전체적으로 잘해준 것도 있긴 한데 가렌이 그 갱 안 당해준 게 가장 크다고 봅니다, 이번 판은. 여러분들은 뭐 사일 상대에 뭐 어려우실 수도 있고, 저도 이게 Q를 너무 많이 맞으면 언제나 아프죠. 항상 피해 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맞을 거라면 앞으로 앞무빙 쳐서 줄기 부분에 맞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뭐 치감템은 처음부터 올려주는 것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일단은 양날도끼나 이런 체력템 먼저 갖춰주고 그다음 올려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고요. 사일 상대로 뭐 완벽한 공략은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이런 식으로도 이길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갱 회피가 중요하다는 거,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셜록이었고요. 오래간만에 영상을 좀 올렸는데 제가 좀 죄송합니다. 많이 또 새로운 컨텐츠를 좀 계획 중이라 그거를 지금 어떤 식으로 해볼까 생각해서 하고 있고요. 나중에 좀 정리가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셜록이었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<laughs>